교양있는 수다 – 교수다.
아, 그러면 또 이 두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 두 분이 이제 남편분들도 지금 갱년기를 겪고 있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그로 인한 갈등들은 없는지도 궁금해요.
저의 경우는 오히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네, 왜냐면 이게 부부들마다, 근데 저의 그냥 케이스만 딱 얘기를 하면 굉장히 저희는 독립적인 어떻게 보면 독립적인 사고가 강하고 자기 어떤 개인주의 그 성향이 강한 우리 두 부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편해요. 서로 터치 안 하고 그런데 우리는 한 공간 안에서 그거를 아예 그 공간 자체도 틀려요. 네, 근데 그거 자체가 왜냐면 젊었을 때는 우리가 이러면 되지 안 되는 것 같아. 약간의 어떤 죄의식, 강박 이런 것도 있었다면, 왜냐면 남들이 봤을 때 우리 사이 되게 안 좋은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오히려 지금은 이런 자체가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갱년기 오고 나서 더 사이가 좋아진 것 같아요.
도리어.
네. 그러니까 억지로 안 만져줘도 되고, 네, 안 안아줘도 되고, 그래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완전 반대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남편이랑 처음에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 제 갱년기 때. 왜? 왜일까요?
남편분이 이제 감성적으로 바뀌어서 그런가요?
그게 아니고 제가 못 참으니까.
아, 참지를 못해서.
전에처럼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가 나니까 이제는 막 질러대는 거죠. 그래서 되게 처음에 남편이 왜 저러지 했는데 네, 많이 놀랐어요.
놀랬겠어요.
남편이. 제가 김밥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김밥을 제 거를 <laughs> 반 개만 남겨줘서 제가 화를 버럭 낸 거예요. <laughs>
반 개?
네. 그래서 근데 그게 사실 아무 화낼 일도 아닌데 그날따라 너무 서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거를 가만히 살펴보면 사실 이런 사건들을 저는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뭐냐면 남편은 불안했겠죠. 이런 부인을 보니. 네, 갑자기 화를 내고 모든 걸 잃어버리고 추억도 잃어버리고 그리고 건강도 안 좋아 보이고 전처럼 움직이지도 않고 이런 부인을 보는 남편의 입장에선 불안할 거예요. 그리고 너무 힘들 거예요, 남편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남편을 제가 느끼고 나서는 지금은 저는 코치님이, 아니, 교수님이랑 좀 다르게, 네, 서 교수님.
저 서교수입니다.
<laughs>
미모 담당 서교수입니다.
미모 담당 서 교수님이랑 다르게 저는 굉장히 지금은 서로 많이 많이 붙어 있어요. 소파에서도 <laughs> 괜히 붙어 있고, 네, 지금이 제일 더 하루하루 좋아지는 신혼 때보다 더 신혼 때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있어서 막 깨가 볶아지고 이런 건 아니지만 함께 있어서 안정감을 찾는 그 진짜 내 반쪽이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서 소파에 같이 앉아있으면 내 반쪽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저는 이 갱년기라서 그런 거를 더 느끼고 좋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와.
동지잖아요. 우리 여태까지 이 많은 전투를 이기고 온 동지. <laughs> 네.
여러분 반대도 너무 좋아요. 각방에서 각자 태블릿으로 유튜브 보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두 분의 성향 따라 이 갈등을 극복하는 방법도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인정합니다.
맞아요,
네.
네, 만족합니다.
맞아요. 근데 좀 부럽기도 해요.
부러우면
부럽죠?
<laughs> 내가 너무 애쓰고 사나라는 생각도 들고.
준대요.
네.
오늘 멘트 중에 가장 마음에 듭니다.
나눠보시니까 좀 어떠셨는지 마지막으로 소감 말씀 듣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주제가 갱년기였잖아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 갱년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여러분, 이 세 개만 꼭 기억해 주세요. <laughs> 말을 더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이것만 합시다. <laughs>
그럼 이제 말씀해 주세요.
갱년기는 정식 출시일이 없어요. 그래서 오픈런도 없고요. 그래서 우리는 결국 지금 갱년기가 됐던 안 됐던 아직 안 된 분들은 갱년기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 준비가 뭐냐면 아까 서 교수님이랑 저도 갔거든요. 잘 먹고 잘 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먹고 있는 음식, 내가 듣고 있는 것들, 내가 생활하는 모든 습관들 이런 것들 한번 다시 점검해 보시고 나를 위해서 조금 나의 사용법을 조금 더 알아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행복한 갱년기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분 말씀 들어봤고요. 저도 네.
오메가3 먹으면 돼요, 여러분.
약장수 같아요.
오메가3. <laughs>
<laughs> 교수님.
네. 오늘 두 분 말씀을 듣고 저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갱년기를 위한 것들은 아마도 이제 본인 스스로 본인을 사랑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자녀분들도 남편분들도 또 다 어떻게 보면 일단은 두고 나부터 좀 챙기는, 나부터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에서 마치면 어떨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또 만나요.
갑시다. 아유, 갑시다. 갑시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교양있는 수다 – 교수다.